일 점 칠 킬로미터에 달하는 긴 모래밭이 사람의 마음을 잡아끄는 이곳은 고창 구시포 해수욕장입니다.
저희 구시포 해수욕장은 이렇게 드넓은 명사십리 해변과 뒤로는 울창한 송림이 형성이 되어 음, 야영객의 텐트촌 및 오토 캠핑장으로는 최적의 장소입니다.
어른 허리에 닿는 얕은 물깊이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나선 물놀이객들에게 더욱 인기가 높습니다. 요즘 구시포 해수욕장에는 또 하나의 즐길거리가 생겼는데요. 바다 한가운데를 가르며 여름바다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수상 레포츠입니다. 명사십리 모래밭을 끼고 바다를 달리는 기분.
상쾌한 공기, 바닷바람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.
물살을 가르며 달리니 한여름 더위가 두렵지 않습니다.